72세 박정수, 사실혼 정경호 부 정을영 PD도 감탄, 필라테스 PT로 관리, 전현무계획 2. 배우 박정수가 동안 비결을 공개했다. 6월 20일 방송된 MBN 채널 S 전현무계획 2에는 박정수가 먹친구로 출연했다. 전현무, 곽튜브는 먹친구 박정수와 함께 쑥을 넣고 반죽한 콩국수 맛집을 방문했다. 콩국수 주문 후 박정수는 막간을 이용해 파우치 대신 비닐팩에 넣어온 화장품을 꺼내 미모를 관리했다. 곽튜브는 머리숱 진짜 많으시다. 다 진짜 머리인가. 너무 풍성하시다. 라고 감탄했다. 박정수는 70이 넘으니까 60대 후반부터 관리를 안 하면 안 되더라. 염색도 해야지, 파마도 해야지. 그래서 요즘은 영양도 주고 그런다. 라고 말했다. 곽튜브는 지금 70대이신가? 말이 안 된다. 라고 놀랐다. 올해 만 72세인 박정수는 70대가 아니다. 라고 미소를 지었고 전현무는 정확한 연세를 알 수가 없다. 라고 거들었다. 박정수는 얼굴도 동안이지만 몸도 다른 사람에 비해서 건강하다. 나는 PT를 꾸준히 받아왔다. 일주일에 한 번은 필라테스, 두 번은 PT. 이걸 꾸준히 7에서 8년을 해왔다. 우리 바깥분이 나보고 100m 뛰기를 내가 뛰어오니까 이야 잘 뛰네 라더라. 걸음이 빠르고 잘 뛴다. 라며 2008년 교제를 시작해 현재 사실혼 관계인 배우 정경호의 아버지 정을영 감독을 언급했다. 곽튜브는 두 분이 또래 같다. 라고 전현무와 박정수를 비교했다. 전현무는 기분이 나빠야 하는데 기분이 나쁘지 않다. 반박을 못하겠다. 라고 인정했다.